천구백이십 년대 일제강점기 목포에서 태어난 한 여성은 시대의 억압에 맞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정종명. 천구백이십이 년 정종명은 신여성들과 함께 여자고학생상조회를 조직합니다. 가난 때문에 학업을 이어갈 수 없는 여학생들을 돕기 위한 모임이었죠. 그녀의 활동은 점차 민족주의를 넘어 사회주의 여성운동으로 이어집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동지 허정숙 주세죽과 함께 조선여성동우회를 조직했는데 이것은 한국 최초의 사회주의 계열 여성단체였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좌우합작 민족운동의 흐름 속에서 근우회가 결성됩니다. 정종명은 집행위원, 준비위원장, 심지어 의장까지 맡으며 여성해방과 항일운동을 이끌었죠. 천구백삼십 년대 초까지 근우회를 대표하는 핵심 인물이었고 광주학생운동에도 참여하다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정종명은 곳곳에서 강연을 하며 여성의 단결과 지위 향상을 외쳤습니다. 그녀의 연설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조선 여성들에게 함께 싸우자는 호소였습니다. 잊혀졌지만 한국 여성운동사의 한 축을 세운 인물, 그녀는 바로 정종명입니다.